할아버지 냄새나 오래간만에 만난 손주가 품에 안겼다가 가끔 냄새가 난다고 할 때 있으셨나요? 이상하네, 나는 아무 냄새 안 나는데. 흔히 노인 냄새 혹은 홀아비 냄새라고 부르기도 하는 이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이 체취를 꼼꼼히 차단하는데 제일 잘 닦아야 하는 부위가 있는데요. 오늘은 평소에 소홀했던 노인 냄새가 잘 날 수 있는 신체 부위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바탕으로 꼼꼼하게 닦아서 우아하고 멋진 여인, 멋진 노신사가 되어보도록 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귀 뒤. 평소에 귀 뒤 자주 씻으시나요? 저도 솔직히 잘 못 씻었거든요. 얼굴은 꼼꼼히 닦으면서 귀 뒤는 손이 잘 가지 않는다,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안 씻거나 그냥 물로 씻고 말았는데요. 사실 귀 뒤는 쿰쿰한 냄새의 원흉입니다. 지금 한번 귀 뒤쪽 만져보실래요? 조금 미끈미끈하시죠? 아마 미끈한 기름기와 함께 흰 때가 묻어나올 거예요. 노인 냄새의 원인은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입니다. 노넨알데하이드는 피지 속 지방산이 산화되며 만들어지는 물질인데요. 이것이 모공에 쌓여 퀴퀴한 냄새를 만듭니다. 나이가 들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활동량 감소와 신경계 퇴화로 땀 분비량이 줄어서 노넨알데하이드를 잘 배출하지 못한답니다. 그래서 자칫 놓치기 쉬운 귀 뒤도 충분히 거품을 내서 꼼꼼하게 씻어주어야 합니다. 사실 저도 귀 뒤까지는 비누칠 안 했는데 오늘부터 비누를 사용해 꼼꼼히 닦아야겠어요. 배꼽. 여러분들 배꼽 잘 닦으시나요? 옛날부터 배꼽 하면 안 된다, 배꼽에 때를 빼면 안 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배꼽을 잘 안 닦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배꼽은 주변 피부와 달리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 있고 조직이 얇아 세균에 취약합니다. 그리고 이 세균들이 쌓여서 배꼽에 때가 되면 진짜 심한 악취를 풍긴답니다. 배꼽에 때를 제거한다고 해서 복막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복막염은 배 안에 발생한 염증입니다. 충수가 터졌거나 복강 내 장기 천공 등이 생겼을 때 겨우 생기는 질병이지요. 배꼽의 조직은 근막이 질겨서 잘 찢어지지 않는 단단한 조직이랍니다. 그래서 샤워할 때도 배꼽도 꼭 닦아주세요. 만약 악취가 너무 심하게 난다면 솜이나 알코올 면봉 등을 이용해서 닦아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대신 손가락, 손톱 또는 날카로운 물건, 오염 가능성이 높은 기구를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지나치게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손톱 밑. 손톱 밑은 이물질이 쉽게 껴 때가 잘 생깁니다. 저희 아이가 손톱에 때가 시커멓게 낀 것을 보고 정말 기겁을 했는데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때 말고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참 많습니다. 폐렴균, 요도 감염균, 효모균 등 다양한 세균이 존재한답니다. 특히 화장실 다녀온 후 제대로 씻지 않는다면 정말 손톱 밑은 세균의 온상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손톱을 꼼꼼히 씻지 않으면 손톱 밑에 때가 쌓여 불쾌한 냄새가 납니다. 세균이 많은 손톱 밑은 특별히 신경을 써 씻는 게 중요하겠지요. 수술하는 의사들은 구두솔 같은 걸로 손을 닦는데요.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하지 못하더라도 손을 비누로 삼십 초 이상 깨끗하게 씻도록 해야겠습니다. 발가락 사이사이. 어제 저녁 발 어떻게 씻으셨나요? 혹시 발은 대충 물만 끼얹어 씻으셨나요? 외출 후에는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를 비누칠해서 꼼꼼하게 닦아주어야 합니다. 발은 그 특성상 습기가 참 잘 차는 곳이지요. 하루 종일 좁은 신발 안에 이렇게 무거운 몸뚱이를 하루 종일 지탱하고 있고, 참 생각해보면 일은 제일 많이 하면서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는 우리 몸의 불쌍한 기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특히 발의 땀은 양말, 신발 등에 의해 바로 증발되지 못해 세균이 번식하기 쉽지요. 이소발레릭산 등 악취를 풍기는 화학물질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발가락 사이사이를 세심하게 씻되 씻은 후에는 완전히 건조시키는 게 참 중요합니다. 겨드랑이. 날이 따뜻해지면서 땀이 많이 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겨드랑이도 비누로 꼼꼼히 닦아주어야 하고요. 닦으면서 혹시 멍울이 잡혀있지 않은지 스스로 자가진단하는 것도 필요하답니다. 겨드랑이에는 수많은 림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자주 만져줘야 뭔가 이상한 게 생겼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고, 그래서 미리 검진을 받을 수 있답니다. 혓바닥. 입냄새의 원인은 치석이나 충치, 치주질환 및 구강위생 등 다양합니다. 특히 틀니를 하는 어르신의 경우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양치를 할 때는 혀 클리너로 혓바닥까지 깨끗하게 세정하고 귀찮더라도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틀니를 쓰는 경우에는 식사 후에 빼서 틀니에 남은 음식물을 깨끗이 닦아주고 수면 중에는 꼭 빼놓고 자는 등 사용 방법을 지키도록 합니다. 회음부. 여성들의 음부는 적정 산도를 유지하고 자체 자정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누를 사용하는 것을 자제하고 식초 세 방울에서 네 방울 넣을 물이나 전문 여성 청결제로 뒷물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자칫 소홀할 수 있는 꼭 닦아야 하는 신체 부위들을 알아보았는데요. 퀴퀴한 노인 냄새를 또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첫째, 식생활을 개선합니다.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은 식이섬유와 칼륨이 부족해서 대변과 소변으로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항산화 효능이 있는 음식을 섭취하여야 합니다. 한방에서는 무나 당근, 연근, 토란, 더덕 등의 뿌리채소를 권하고 있습니다. 둘째, 일주일에 한두 번은 땀이 나는 운동을 합니다. 운동 너무 중요한 거 잘 아시죠? 아시면서 잘 못하시는 거죠. 격렬한 운동을 못하더라도 가벼운 산책부터 우리 시작해보아요. 셋째, 속옷은 자주 갈아입습니다. 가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웃다 보면 요실금으로 인해 소변이 조금 나올 수 있습니다. 오래 방치하면 냄새가 나니 속옷은 자주 갈아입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냄새가 배어있는 속옷은 가끔 삶아서 세탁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넷째, 노인 냄새는 집안의 침구류나 옷에 잘 배어든답니다. 그래서 집안의 환기를 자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끔은 몸 전체를 물에 담가 몸의 노폐물을 충분히 씻는 것이 필요합니다. 욕조가 있다면 따뜻한 물을 받아두고 오 분 정도 입욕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때만큼은 내 속 썩이는 남편은 잠시 잊고 온전히 나에게만 집중하세요. 피로를 풀고 냄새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되겠지요. 오늘은 육십부터 신경 써서 씻어야 할 신체 부위들을 알아보았어요. 오늘 내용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참, 아직 구독과 좋아요 혹시 깜빡하신 분 계실까요? 헤어지기 전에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거든요. 첫째, 귀 뒤를 잘 닦습니다. 둘째, 배꼽을 잘 닦습니다. 셋째, 손톱 밑을 잘 닦습니다. 넷째, 발가락 사이사이를 잘 닦습니다. 다섯째, 겨드랑이를 닦으면서 멍울이 있지 않은지 확인합니다. 여섯째, 양치할 때 혓바닥까지 닦습니다. 일곱째, 회음부를 잘 닦습니다. 여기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갑자기 홀아비 냄새 풀풀 풍기면서 뒹굴거리는 남편분 생각에 한숨이 푹 나시지요? 하지만 어떡하죠? 남편들한테 잔소리할 게 또 하나 늘었네요. 세수할 때 귀 뒤 좀 닦아요. 발가락 사이사이도 닦아야 해요. 또 잔소리한다고 째려보겠지만 우리가 아니면 누가 남편들 챙기나요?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 어떡하나요? 씻겨서 데리고 살아야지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잘 씻겨서 조금 더 멋진 남편 만들어 보자고요. 오늘도 여러분과 좋은 정보 나눠 정말 행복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나요.